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라입니다. 자, 오늘은 이걸 드디어 깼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깨보려고 합니다. 고고. 아, 아, 아. 제대로 할게요. 아, 씨발. 족같아.
아, 아, 나 씨. 씨. 아, 씨발, 나 여기서 또 죽으면 안 해. 족같은. 다른 데에서 죽으면 또 모르는데. 나 씨부랄. 가기도 전에 죽냐, 씨발. 안 돼, 렉 걸려. 좋았어. 이번엔 진짜 잘해야겠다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! 안 해, 족같은, 씨. 잘 되는 게 없네. 아니, 방송 안 찍을 땐 안 그러는데, 씨. 진. 방송 찍을 때만 이러냐. 엄마, 안 해. 그냥 다시 깨는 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아, 렉 걸려요. 응.
그, 그 뭐냐, 렉 때문에 이게 싱크가 안 맞아요. 노래랑 거랑. 음, 그래서 좀 깨기 어려운데, 여기까지는 원래 많이 갔었잖아요. 예, 좀 이따가 뭐, 유, 그, 그 못하는 구간에서 맨날 죽었는데, 거기는 이제 해법을 알았어요. 아, 나 진짜. 아, 렉가 왜 이렇게 심하냐. 아, 렉아 제발. 풀리면 안 되나, 좀? 음, 졸라 불쌍한 던데. 존나, 나 안 불쌍한가? 아, 렉은 제 편이 아니네. 말없이 갑니다. 아, 아, 여기 말고 족같은 새끼야. 씨. 존나 욕 나오게 만드네. 제작자 이름 뭐예요? 가서 문의 좀 하게. 제작자 이런 거 왜 만들었냐고. 욕하게요. 이런 족같은. 아, 씨. 졸라 핸드폰 때려 부셨어요. 액정 깨졌는데 족같은. 수리비 장난 아니겠네. 깨졌네. 젠장. 괜찮아요. 뭐 제 돈으로 사는 거니까요. 뭐 돈 벌어오는 것도 안 되고, 씨. 괜찮아요. 깨지든 제 알 바가 아니랍니다.
하나! 똑같아! 십오 분 안에 못 가면 벌칙 영상 올리겠습니다. 제 목숨 달린 거. 지금 오 분 만에 깨야 된다는 소리. 아, 잠깐만, 벌칙 한다는 소리 진짜 떨려 죽겠네. 십오 분 안에 못 깨면 벌칙. 오케이? 깨는 영상 보여드림. 진짜 제대로 한다, 진짜 마음 먹고. 벌칙은 댓글 영상에 써주세요. 댓글을 써주시면 제가 벌칙하겠습니다. 막 불닭볶음면 먹기 뭐 이런 매운 거 뭐, 뭐 물에 입수하기 막 이런 거요. 막 벌칙 게임하기. 그래서 절대 하면 안 되겠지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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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 줄 알았어. 핫, 자, 아, 여기서 잘해야 돼. 말 안 해야 돼, 여기서. 진짜 안 돼. 진짜 죽으면 안 돼. 깼다. 끝! 이로 깼죠? 깼네요. 아, 벌칙 안 해도 된다. 네, 여러분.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한 번씩만 누르는 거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. 방송을 종료합니다.